뭐 어 내가 어 많이 있으세요. 어 네네 천천히 천천히 어 아, 제가 마이크를 네네 전달해 드릴게요. 네 있으시면 네.
안녕하세요.
아 마이크 네네 괜찮아요 괜찮아요. 아, 아, 당황하지 마세요. 자 어, 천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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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어 아니 마이크 저 이거 요거 쓰면 돼요. 그 마이크 안 되고 있죠? 네 요거. 어 그래요 그래요. 아씨 어, 가까이 보니까 더 미인이시네요. 어, 네 질문해 주시죠.
동아닷컴 전효진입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어, 두 가지 질문 드리겠는데 하나는 이제 멤버들은 도망자랑 추격자 컨셉 중에 어떤 게 더 좋았는지 궁금하고 또 하나는 이번 활동을 통해서 이슈로 좀 주목받았으면 하는 부분이 있는지도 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어 일단 웨이입니다.
네, 웨이.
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저는 도망자 컨셉이 제일 잘 어울렸다고 생각합니다. 물론 직접 타투를 한 건 아니지만 그 스티커 같은 걸 붙이고 좀 업텐션이 보여줄 수 있었나 하는 그런 컨셉들을 딱 보여드린 것 같아요. 그래서 더 좋았고요. 일단 이슈는 어 일단 연말이다 보니까 그래도 딱 뭔가 보여드리 연말을 장식하고 싶은 <laughs> 그런 느낌입니다. 아 뭔가 목표라고 말씀을 딱히 딱 뭔가 이렇게 구체적으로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어쨌든 연말을 잘 보낼 수 있는 업텐션만 업텐션 아 업텐션이 이렇구나라는 걸 확실하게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
네, 이공이팔 년도의 마무리를 이걸 통 이번 어, 곡을 통해서 완벽하게 한번 해보고 싶다.
네.
네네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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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고결입니다.
송년회죠, 송년회. 네. <laughs>
네, 저는 이슈 받고 싶은 목표가 이제 저희가 타이틀곡을 저희가 직접 뽑은 게 이번에 처음이에요. 그래서 이제는 저희가 진짜 음악이 좋다고 여러분들에게 뭔가 관심을 받는 게 가장 큰 목표가 아닐까 싶습니다. 음악으로 네 받고 싶습니다.
네, 어, 대답이 어, 고개를 끄덕끄덕 하신 게 아, 네, 만족스러운 대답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. 저 혹시 또 다른 분, 예, 어, 바로 옆에 계시네요. 네, 네. 자, 가까우신 분부터 한 분 한 분 차례대로 예, 마이크를 쥐고 질문하시면 네, 되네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제니스뉴스 변진희 기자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컴백 축하드리고요.
반갑습니다.
감사합니다.
아까 빅토 씨 곡 얘기해 주셨는데 조금 더 자세히 뭐 곡 쓰면서 작업 과정을 얘기해 주셨으면 좋겠고, 보니까 쿤 씨, 웨이 씨도 같이 작사에는